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만들까요? 메뉴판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시는 음료수 같은 걸 만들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애플 망고 주스를 주고 싶긴 한데 살짝 어려울 것 같지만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충 장난감 컵에다가 일단 넣을게요. 물은 퍼오겠습니다. 잠시만, 홍수가 났었던 거는 영상에 안 올렸던 게 다행인 것 같죠? 그럼 주황색도 하나 넣어줄게요. 떨어졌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엔 섞어주겠죠. 이건 음료수라서 막대기로 섞어주겠습니다. 살짝 당근 느낌 난 것 같은데요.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안 섞여? 아, 살짝 야채 느낌 될 것 같은데 어떡하죠? 맞습니다. 사실 오늘은 당근 주스를 만드는 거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장난쳤다면. 애들이 이거 살짝, 네. 그냥 애플망고 초록색깔 사과 주스 같은 거라고 말하고 주겠습니다. 애들이 이제 크로우 빼고는, 아니 검정이 빼고는 엄청 야채를 다 싫어하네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했냐면 검정이가 사라졌어요. 가출을 했던 것 같은데. 검정아! 검정이가 집을 뒤져도 없어요. 어떡하죠? 검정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혹시 안 좋은 일이나 납치범죄 잡혀가진 않았겠죠? 그럼 일단은 야채 먼저 만듭시다. 그런 다음에 여기 넣어줄게요. 구멍이 작아서 흘리면은 엄마한테 끝장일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많이 올릴게요. 첫 비디오지만 이게 두 번째로 첫 비디오지만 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가 여름방학, 이번이 여름방학인데 다음 주가 끝이라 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못 올릴 것 같죠? 자, 애들이 그래도 엄청 싫어하니까 이 정도만 담고 shake shake 좀 해줄게요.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살짝 주스 느낌 나나요? 야채 주스. 그럼 이제 야채를 제일 싫어하는 라떼부터 먹입시다. 일단 라떼에게 이거 사과 주스야라고 말해. 라떼야, 이거 사과 주스야. 라떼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과 주스라 가지고 빨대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라떼가 마셔줄게요. 우액, 맛없어! 맛이 진짜로 없나봐요. 그 다음은 네, 좋아하는 것. 얘 이름은 네, 핑크입니다. 얘는 토끼라 야채를 아주 좋아하죠. 맛있어. 맛있대요. 근데 얘는 정체가 뭘까요? 먹보일까요? 아니면은 그 자체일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마지막으로는 핑크의 오빠, 네. 민트 먹이겠습니다. 네, 먹이고 있습니다. 잠시만. 민트야, 일로 와. 자, 다시 마셔. 마침 밀크가 다 먹었네요. 그러면은 얘는 뭐 설거지통이나, 네? 아무튼 그런 곳에 놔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설거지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니에요. 너무 깁니다, 그건. 그러면 일단 빠이빠이 하기 전에 할 말이 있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